자, 이 문제는 pH와 관련한 문제죠. 어, 에이치에이, 에이치비와 관련한 몰농도, 부피, pH 값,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 값을 자료로 주고 있습니다. 먼저 어, 공란을 한번 채워볼까요? pH 값이 이다. 그러면 어, H 플러스의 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죠. 어, 그 다음에 두 몰농도의 곱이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니까 수산화 이온의 몰농도 값은 십의 마이너스 십이 승 이렇게 되겠죠. 자, OH 마이너스 십의 마이너스 십일 승, 그러면 십의 마이너스 삼 승 값이 H 플러스의 농도고, 그리고 그렇다면 pH 값은 삼이 되는 거죠. 그죠? 이것은 이고요. 자, 그렇게 되면 수소이온의 몰농도 값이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니까 에이치비의 몰농도 값 X는 요거하고 동일한 거죠. 왜냐하면 백 퍼센트 이온화가 돼 있으니까. 그렇죠? 자, 그걸 가지고 이제 지문 구성을 봐보면, 어, 기역 X 값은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다. 어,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이라고 했기 때문에 틀렸고요. 니은 용질의 몰수, 어, 몰수는 N은 M 곱하기 V, 그러니까 영 점 영일 곱하기 영 점 일, 이거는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고, 요 나의 경우에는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, 그러니까 나가 가의 두 배다 라는 니은은 맞는 표현입니다. 자, 디귿은 나의 H 플러스의 몰농도, 나는요 요거 값이죠. 그죠? 그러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분의 어, 분자는 가의 H 플러스 몰농도 값이니까 십의 마이너스 이 승, 그러니까 요거는 십이 되는 거고요. 어, 이십이라고 표현한 디귿은 옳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옳은 것은 니은이 포함되어 있는 이 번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.